안녕하세요. 로그 스케이트보드와 함께하는 알리를 못해도 멋있게 스타일리시하게 보드를 탈 수 있는 50가지 기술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보드코리아 강남 매장이고요. 이렇게 좀 넓은 공간이 있죠. 여기서는 강남 이 공간은 스케이트보드를 여러분들이 기초 입문하신 분들이 배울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 강남에서 유일하게 스케이트보드를 배울 수 있는 공간, 탈 수 있는 공간, 실내에서 강남에서 유일하게 배울 수 있는 공간이 바로 보드코리아 강남점입니다. 여러분들 보드코리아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스케이트보드 배우실 분들은 저와 함께 강남점 매장에서 저희 라이더들과 함께 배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배우실 거는 파워슬라이드. 멋지게 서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이 파워슬라이드를 익히시면 정말 스타일리시하게 서는 방법입니다. 스타일리시하게 서는 방법, 파워슬라이드 저와 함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의 바퀴가 바닥을 쭉 슬라이드 밀려서 나가는 기술이 파워 슬라이드라는 기술입니다. 여기 바닥이 조금 미끄러워서 매끈매끈한 바닥에서 휠에서 소리는 안 났지만 여러분들이 일반 바닥에서 아스팔트라든지 아스팔트 조금 고운 바닥에서 뭐 그리고 대리석 바닥 같은 데서 하면 휠 슬라이드 하면서 휠과 바닥의 마찰음까지 나면서 그 소리도 정말 스케이트보드 탈 때 되게 짜릿하고 좋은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멋진 파워슬라이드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탠스, 발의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발은 살짝 노즈 위쪽 이렇게 살짝 위치하고 있고요. 노즈 너무 위쪽 말고 노즈가 락커 이렇게 꺾이는 부분, 킥이 올라가는 부분 위치하고 있고요. 뒷발도 테일에 살짝 락커가 들어가는 시점, 이 정도 살짝 이렇게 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스탠스, 발은 11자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첫 번째 과정, 밀고 가다가 뒷바퀴를 밀어서 슬라이드 하면서 90도로 멈추는 과정. 이때 주의할 거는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슬라이드 뒷발을 밀을 때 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중심을 약간 중심을 뒤에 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앞에 노즈를 눌러서 바퀴가 이렇게 들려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앞에 살짝 힘을 주면서 뒷발은 발의 뒤꿈치 쪽, 발의 뒤꿈치 쪽에 힘을 주면서 바퀴가 이 두 바퀴가 있는데 뒷바퀴로 내가 얘를 쭉 밀어서 슬라이드, 바퀴가 떠서 가는 게 아니고요. 붙어서 딱 이렇게 간다. 이렇게 해서 멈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오묘한 게 있는데 앞에 살짝 무게중심 누르면서 뒷바퀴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살짝 눌러주면서 뒷바퀴의 힐 쪽을 꾹 눌러서 바퀴가 슬라이드해서 90도로 멈춘다. 그래서 이 동작이 익숙하게 되시면 그 다음 동작으로 본격적으로 파워슬라이드 연습하시면 되는데, 두 번째 단계는 조금 더 속력을 내서, 첫 번째 속력이 좀 적었다면 조금 더 속력을 내서 push-off를 하고 파워슬라이드 들어가기 전에 자세를 무릎을 구부려서 상체를 충분히 낮춥니다. 이렇게 낮춘 자세에서 다운하죠. 다운한 자세에서 내 몸무게 무게중심은 가운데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뒤쪽에 줍니다. 다운하면서 무게중심이 약간 뒤쪽에 갔다가 살짝 뒤에 있다가 보드를 90도 밀면서, 보드를 밀면서 내 상체는 up이 되고 이때 무게중심은 뒤에서 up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 다운, 무게중심 살짝 뒤에 있고 보드 밀면서 상체는 up. 이 자세로 파워 슬라이드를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때 보통 많이 하는 실수는 다운했다가 up할 때 무게중심이 충분히 뒤에 가 있지 않으면 쭉 밀면 몸이 이렇게 앞으로 튕겨져 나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다운하면서 밀기 전에 충분히 무게중심 뒤에 줘서 뒤에서 앞으로 민다는 생각으로 미시고 상체는 천천히 같이 밸런스 맞게 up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바퀴는 이렇게 밀면서 45도가 넘어갔을 때, 이때까지는 45도 정도까지는 뒷바퀴의 뒤꿈치에 힐해주고 쭉 민다고 생각하시고, 45도가 넘어가면 무게중심을 앞발의 뒤쪽 힐에도 주시면서 동시에 네 바퀴가 같이 밀려가는, 이렇게 무게중심을 주신 배분을 하시고 중심을 주시면 바퀴가 네 바퀴가 같이 밀려가면서 마무리 up하면서 중심 잡고, 이 동작이 바로 파워 슬라이드입니다. 파워슬라이드 동작에 들어가시면 충분히 상체를 앉아주고 무게중심 뒤에 주면서 45도까지 밀고 나머지부터는 네 바퀴를 앞 뒷발에 힐을 같이 밀어서 상체가 up 하고 마무리 다시 자세를 낮춰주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워슬라이드 잘 배우셨나요? 여러분들 꼭 연습하셔서 그렇게 어려운 기술 아니니까 조금만 며칠만 연습하시면 멋있는 파워슬라이드 여러분 걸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꼭 해주시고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계속적으로 제가 영상들을 보드코리아와 저희 유튜브인 송대장TV, 송대장TV 와서도 구독하고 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시킬 테니까 꼭 팔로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피스.